원래 이제 일요일에도 근무를 하다 보니까 제가 이제 교회를 이제 어머니께서 예전부터 권유를 해주셨는데 안 다니고 있었는데 뭐 시간 될 때 나와도 괜찮다, 뭐 주간에 일하면 저녁 예배 이 울림을 느껴서 제가 이제 나오게 되었습니다. 찬양팀이 이제 찬양 인도해 주시는데 그게 좀 저를 되게 반갑게 맞이해 주시는 것 같아서 집사람이 이제 처음에는 갑자기 좀 한쪽 눈이 흐리게 보인다고 해서 별거 아니게 생각하고 근처 안과를 이제 두 군데 가고 안과 문제가 아닌 것 같다, 내과 한번 가라 해서 내과 한번 가고 일상생활 하고 있는 와중에 갑자기 한쪽 눈이 안 보여서 운전을 못 하겠다고 이제 응급실에 갔는데 교수님 만나봐야겠다 얘기하시더라고요. 아, 이거 바로 입원해야겠다. 그렇게 입원 치료를 하고 그러면서 이제 시력이 어느 정도 괜찮아진 상태로 퇴원을 했는데 그 엠알아이 검사에서 나온 그 염증이 좀 재발 위험이 있어가지고 그 면역제 약을 일단 한 달 복용하고 다시 진료 본다고 하셨는데 이게 상황에 따라서 좀 길게 먹어야 될 수도 있다고. 예배를 하-, 한다고 이제 방송 듣고 집사람 데리고 가서 이제 또 예배 또 드리고 그랬거든요. 예배를 다녀오면 좀 마음이 편안해진다고 위로가 많이 되는 것 같습니다. 좀 어려움으로 지쳐 있었는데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태어나 그 숨 쉬는 거에 감사하고 뭐 직장을 다님에 감사하고 뭐 가정을 이룰 수 있음에 감사하고 뭐 모든 곳에 감사하며 살아야 한다. 면역제 약도 이제 더 이상 안 먹어도 되는 완전한 치유가 되었으면 좋겠고 집사람 뭐 또 전도하는 게 제 목표이기도 하고 미래에는 뭐 우리가 가족이 다 참석하면 <laughs> 좋을 것 같다. 제가 군 생활할 때 좀 교회를 열심히 다녔었는데 찬양으로 좀 은혜를 많이 받았고 지금도 찬양 쪽으로 좀 예, 관심이 많고 행복한 사람이 행복한 세상을 만든다. 말하기 어려운 그 어려움을 하나님께 고백하고 또 치유받는 그런 거를 알려주고 싶은, 아, 이런 길이 있다.